안녕하세요. 튜브찌 지금 밤낚시 하려고 아, 늦게 지금 자리를 준비해서 앉았습니다. 근데 날씨가 많이 서늘해진 것 같아요. 아까 햇빛이 쨍쨍 날 때보다 지금 밤에 어두워지기 시작하니까 그래도 서늘합니다. 금방 더워서 땀 뻘뻘 흘리고 낚시를 했던 게 한낮 지금 몇 시간 전이에요. 그런데 지금은 서늘해졌어요. 밤낚시하기 시원하고 좋습니다. 일단 밤낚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떡밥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포테이토 대립. 아, 근데 이게 떡밥이 다 좋은데 이 봉지가 잘 안 뜯어져요. 이게 예쁘게 잘 안 뜯어져. 아, 오늘은 또 예쁘게 잘 뜯어지네. 아, 떡밥은 좋은데 봉지 뜯는 게 잘 안 뜯어져요. 잘 뜯었어요. 포테이토 대립 한 컵, 두 컵. 오늘 두 컵만 넣습니다. 여기다가 글루텐, 글루텐 넣을 거예요. 글루텐. 글루텐은 잘 뜯어지나? 글루텐은 잘 뜯어지나? 뭐 글루텐 파이브 넣습니다. 아, 질겨. 안 뜯어져. 글루텐 성분은 굉장히 좋은 건데 이게 뜯어지는 게 이게 잘 안 뜯어져요. 이게. 예. 아, 손가락 아파. 가위로 잘라야 되나? 아, 됐어. 반대편으로 뜯으니까 뜯어지네요. 한 컵 넣습니다. 한 컵. 잘 저어서 여기다가 물을 두 컵 붓습니다. 한 컵, 두 컵. 좀 단단하죠? 튜브찌 항상 밥을 좀 되게 쓰죠. 자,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요. 조금 한 일 분 정도 기다렸다가 히모리 골드를 조금 섞을 거예요. 밤이니까 집어제를 조금 섞어서 쓸 겁니다. 자, 히모리 골드 한 컵 넣습니다. 밤에는 피레미가 있지만 낮에도 집어제가 조금 들어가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밤, 밤에도 그렇지만 낮에도 집어제가 좀 들어간 게 아무 피레미가 있더라도 더 나은 것 같습니다. 한 컵 넣습니다. 겉에다가 코팅만 하는 형식으로 집어제는 많은 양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부터 섞지 않고 물배합이 끝나서 숙성이 조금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섞어줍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파슬파슬 포슬포슬 이 상태에서 바늘을 바로 떼어서 그냥 달 겁니다. 집어제는 완전히 잘 섞이지 않아도 돼요. 그냥 냄새만 나면 되기 때문에 그냥 사용을 합니다. 떡밥 답니다.
바닥에 한 바늘 닿기. 아, 바닥 밑걸림 있어요. 바닥 걸립니다. 조금 띄워야 되겠어요. 오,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우와. 아, 너무 세게 걸렸어. 예, 목줄 하나 나갔어요. 긴 바늘 나갔네요. 띄웁니다. 긴 바늘은 입질 바늘이기 때문에 잘 묶어줘야 됩니다. 정확히. 긴 바늘로 입질을 받아낼 거기 때문에 제대로 잘 묶어주는 게 좋아요. 정석대로 긴 바늘 사십 센티미터 그냥 감각으로 요 정도 되면 요 정도 묶어졌을 거다 하는 감각으로 그냥 묶습니다. 아이, 땡기니까 또 풀렸어. 다시 묶어야 돼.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됐어. 묶었어요. 밥 달아 던지면 돼. 이제 바닥에 삼십 센티미터 띄웠으니까 그냥 바로 밥 달아 던집니다. 아, 떡밥에 지금 집어제 넣었죠? 글루텐까지 넣었죠? 조금 되죠? 떡밥 만들어 달기 아주 기가 막히게 좋아요. <laughs> 조금 더 크게 달았더니 이제 목내림이 쏙 떼고 없어요. 잠수해 버렸어요. 빼내야 돼요. 또 깊이 들어가면 밥을, 밥 크기를 조금 더 줄입니다. 잠수해 버리니까 밥 크기를 조금 줄여야죠. 결론은 찌를 어디다 맞췄든 간에 밥 크기 조절을 잘해서 찌가 내 눈에 보여야 되죠. 피레미가 좁, 좁거나 피레미가 있거나 없거나 그거는 둘째 문제고, 일단 먹이 크기를 조절을 잘해서 찌가 내 눈에 보여야 낚시를 하죠. 순간순간 대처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똑, 상황이 똑같진 않잖아요. 어쩔 때는 목내림이 안 되고 피레미가 다 뜯어먹어 버리고, 어쩔 때는 목내림이 되고, 그러면 그 상황에 순간순간 상황에 대처를 하는 수밖에 없죠. 피레미들이 바글바글 합니다. 밤이라 피레미가 좀 없을 줄 알았는데 아니, 바글바글해요 피레미가.
목내림 자체가 안 되고 있어요. 피레미가 콕 쪼아드는 입질하고 붕어가 입질하는 거하고는 조금 차이가 나죠. 근데 정확히는 몰라요. 그냥 <laughs> 조금 세게 하니까 어? 피레미보다는 좀 더 세게 입질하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 사실은 몰라요. 피레미가 건드려서 입질이 그렇게 된 건지, 붕어가 건드려서 입질이 그렇게 나오는 건지. 아, 또 잠수했어. 조금 또 크게 달았더니 잠수를 합니다. 히트. 아, 입질 좋다. 우차, 한 마리 나와요. 오오오오, 야야야야, 이쪽이다, 이쪽, 이쪽. 그렇지. 아싸, 아싸. 작은 녀석이 한 마리. 드디어 밤낚시 붕어 얼굴 봅니다. 우후. 좋았어. 근데 씨알이 조금 아쉽다. 잘 가. 씨알이 조금 아쉽다. 오, 목내림 끝난 거 동시에 쫙 빨아주는데요. 곤란한데. 목내림 끝난 거 동시에 쫙 빨아주면 곤란한데. 히트. 아싸. 한 마리 먹고 올려줍니다. 올려줘. 좋았어, 좋았어. 우후. 아, 씨알은, 씨알은, 뭐, 예쁜 씨알은 아닌데, 그래도 한 마리가 또 나옵니다. 좋다, 좋다. 아싸. 또 한 마리 얼굴 봤어요. 우후, 우후. <laughs> 좋았어. 딱 좋아. 잘 가. 안녕. 야, 너 그런다고 물을 그렇게 튀기고 가면 어떡하냐. 얌전히 가야지. 고맙습니다 하고 얌전히 가야지. 그렇게 물을 튀기고 가면 나도 어쩌라고. 히트. 히트, 뭐냐, 잔챙이. 아, 씨알이 자라. 씨알이 자라요, 자라. 잔챙이, 잔챙이. 아, 너 뭐냐? 너 뭐냐? 뭐, 빠가, 빠가. 빠가사리가 나와요. 빠가사리. 아, 이런.
소리가 납니다. <laughs> 아, 아예 돌려달기로 가보자. 비벼달기로 가보자. 귀달기. 귀달기로 갔어요. 귀박. 히트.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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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오, 좋아, 좋아. 오, 뻑뻑뻑뻑. 좋았어. 좋아요, 좋아. 오후. 좋아, 좋아. 아, 아싸. 야야야야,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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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다시 가면 어떡해. 일로 와야 바늘을 빼지. 우후. 좋아, 좋아. 딱 좋아. 야, 쓸만한 씨알이 한 마리. 딱 좋았어. 너 또 물 튈 거지? 아예 멀리 가라, 멀리. 멀리 가거라. 가까이 오지 말고. 히트. 아, 어렵다, 어려워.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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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우후. 야, 좀 나와봐. 안 나와요, 또 안 나와. 아싸, 안 나오려고 그래. 뻑뻑뻑뻑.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 이 녀석 물, 물 품어내는 거 봐봐. 이야. 야, 씨알이 좀 된다고? 씨알이 좀 된다고? 뻑뻑뻑뻑. 야, 씨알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아, 이 녀석 들면 떨어지겠는데? 그래도 들어. 떨어지더라도 들어야 돼. 이야, 씨알이 좀 된다고? 뻑뻑뻑뻑. 야, 되게 입질 까다롭게 하는데. 잘 가, 잘 가. 안녕, 안녕, 안녕. 잘 가, 잘 가. 고맙다, 그래도. 입질해줘서 고맙다. 우, 씨알이 좀 된다고. <laughs> 아, 근데 까다로워, 입질. 너무 까다롭다. 지금 바늘은 십 호 바늘, 목줄은 영 점 육 호, 긴 바늘이 사십 센티미터, 짧은 바늘이 삼십 센티미터. 원, 뭐, 원줄은 일 호줄이고요. 찌는 십구 푼짜리. 낚싯대는 십팔 척입니다. 수심은 사 미터, 사 미터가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아, 히트. 첫 번째 입챔질. 좋다, 좋다. 첫 번째. 아, 그러면 떨어졌어. 또 나오다가. 아, 첫 번째 후킹 했는데 나오다 떨어졌어요. 이게 입질이 하긴 하는데 제대로 안 하는 것 같아요. 이야, 까다롭다. 근데 몸걸림일 수도 있어요. 방금. 히트. 아, 어렵다, 어려워. 네 번째 챔질에 나오네. 네 번째. 네 번째 입질에 챔질하니까 나와요. 우와, 너무한다, 너무해. 야, 그렇게 감을 잡을 수가 있어야지. 이렇게 입질을 하면 감 잡을 수가 없어. 우와, 이런 녀석들이 네 번째 입질에 챔질하니까 나와요. 미쳐버리겠어요. 이야, 잘가, 잘가, 안녕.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밤인데도 입질이 아주 까다롭습니다. 작은 사이즈의 입질하고 큰 녀석들 입질하고 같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작은 사이즈 허챔질 계속 하다가 모처럼 한 번씩 기다려서 입질 보면 그나마 사이즈가 조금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에 튜브찌 지금 손가락이 아파서 무른밥을 사용을 했는데 무른밥 가지고는 도저히 낚시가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작은 밥을 아래까지 내릴 수가 없어요. 위에서 그나마 살치들이 뜯어먹는지 아니면 붕어 작은 녀석들이 뜯어먹었는지 작은 밥은 아래로 내려갈 수가 없어요. 무른 상태에서는. 질고 질다 보니까 못 내려갑니다. 그래서 된밥만 사용을 해서 아래까지 작은 사이즈의 먹이만 내리면, 내리기만 하면 입질은 들어올 것 같아요. 근데 사이즈가 작은, 조금 씨알이 작다고 그래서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요. 한 일곱 치, 여덟 치 이런 사이즈 같아요. 근데 그런 사이즈들이 입질을 하면서 먹이가 조금만 커버려도 못 먹고 그냥 허챔질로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바늘이 큰 상태의 십 호에다가 작은 사이즈 먹이를 달 수 없기 때문에 헛챔질이 작은 사이즈가 입질을 하면서 헛챔질만 계속 나오고요. 그나마 큰 사이즈를 중간에 한번 입질을 하면 입질 폭이 크기 때문에 챔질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낚시가 사실은 어려운 낚시죠. 작은 사이즈하고 큰 사이즈가 같이 섞여 있는 낚시가. 근데 먹이를 크게 써버리면 큰 고기만 기다리니까 챔질했을 때 입질이 큰 입질만 들어오면 그것만 챔질하면 그나마 사이즈들이 괜찮은데 마리수가 많이 안 나오는 상황이라 작은 입질이라도 보려고 <laughs> 잔챙이라도 낚으려고 해보니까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주변에 있는 쓰레기 한 개씩만 주워주세요. 모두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낚시 하세요. 감사합니다.